내가 먹어도 돼?
맛있게 먹어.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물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내 분신. 야, 너무 아픈데?
잠깐 나 좀 보세요.
죽었다.
안 돼!
멋진 피사체죠?
갔겠는데? 오, 한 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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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안 돼! 죽었다.
<laughs>
어서.
목표는 누구냐?
야, 이번 잠시 지켰다. 기다려봐, 내가 이번 지켜볼게.
나이스, 나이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실패, 실패. 이번 실패. 1번, 1번. 말자, 친구야.
나를 호위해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위에 있어서 아프구나.
심지어 공지가 4번 부셨어.
어, 너 때린다고. 아, 피가 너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이 앞에 맞아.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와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멋진 피사체죠? 똑같이 돌려주죠.
아, 이걸로. 어, 나이스인데?
똑같이 돌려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 나 좀 보세요.
내가 지킬 거야. 물러서.
짧나?
즐겨볼까?
세계수도 아픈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렇지 않나? 공지다.
음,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철저히 준비해야 돼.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아, 공이 없다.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저 많이 많이 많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에 못 해줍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나랑은
아, 너무 아파.
아우, 씨, 아까워.
<laughs> 이거 먹혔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지, 공지. 아, 저,
<laughs>
아, 아, 아프네.
이게 뭐지?
달려볼까?
난간 탔는데 안 넘어가졌어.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아, 놓치지 마.
아군이
나, 생존 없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난 절대 잡히지 않아.
밀락 재밌다.
나 엄청 많이 맞고 다녔어. 아, 싫다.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먹을 뻔했네.
<laughs> 눈치 보다가 뺏길 뻔했네. 옆에 티셔츠 왔다. 야, 4명 다니니까 발소리 되게 크네. 어, 깜짝이야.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독은 아니겠지?
아씨.
아싸, 가는 뭐. 앞에 2명 걸려있어야 돼.
바로
신기한 맛이로.
아, 안 돼.
어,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
응, 미안.
아, 기절이 안 걸리네.
저기 있다. 너 혼자 팰 수 있겠어? 아, 네, 여기 있을게. 이게 얼마야?
피, 반피?
따라온다. 아, 이럴 수가.
어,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가자고?
가자.
이거 가요?
음. 그럼 뭐 그냥 궁 깔고 나 궁 쓰고 몇 번 그으면 잡, 세 개수만 빠지면. 나 방도 다 타갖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피가 너무, 내가 피가 너무 없어.
신세 좀 질게.
제법 편하구나.
이제 살아오니까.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제 멋진 클리브의 모습 좀 봐요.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아, 저 리스트 뽑아야 되겠네.
바로 이거야.
와우.
루드빅도 그런 옷 좀 사서 입히세요.
제법 편하고.
뭐라고?
루드빅.
루드빅? 루드빅 뭐?
루드빅도 그런 옷 좀 사서 입히세요.
있는데? 루드빅 옷 6개야.
진짜? 근데 왜 맨날 그런 거만 입어놔?
어. 일부러? 내 취향이야.
넌
모르겠다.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와, 나한테 공 둘 다 쏘았어.
이거, 이거.
아, 사클. 나 사클.
잠깐 나 좀 보세요.
어, 나 돌아간다.
아, 죽나?
야, 이거 먹어. 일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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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대감기, 대감기.
아,
히카 온다.
야, 저거 제가 먹었다.
아, 아깝다. 멸자여가지고.
아, 나도 가자. 어?
브루스 뒤에 가요, 브루스.
어, 티사겠.
오케이, 빼, 빼요, 빼요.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야.
아이고, 이거 안 되겠는데? 빼자, 빼자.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아쉽다. 브루스 잘 따고 시작했는데.
나는 릴라 피가 너무 없어서 저거 먹어주고 싶었는데.
야, 앞에 좀만 봐주면은 히카랑 카리도 잡긴 잡았을 것 같긴 한데.
와, 근데 살았어.
아쉽다.
방어거든.
가자. 누나 일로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먼저 찍을게요.
아, 이거 패턴 두 번 나오니까 괜찮아. 가봐, 가봐. 가봐, 가봐, 가봐.
저거 두들겨 맞고 있는 중.
오.
아니야.
어, 어, 그래도 미아는 떴다.
야, 히카도 딸피야, 히카도. 아, 나 이거 죽나? 낭만 안 되면 돼.
아이고, 망했네.
아, 너무 아깝다. 히카도 딸피인데.
독은 아니겠지?
아,
빠른 진입을 하려 했지만 누웠어요.
아쉽다. 너무 아깝다. 이거 히카도 나 못 봐갖고 티샤만 봤으면은, 티샤도 누나한테 어그로 끌었으면 다 땄을 텐데.
보더라.
너무 아깝다. 이게 히카, 이거 휴톤도 같이 돌아왔으면은 할만했는데.
휴톤도 브루스 때문에 누웠을걸?
아이고. 안타깝다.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
여보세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온 건가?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어쩔 수 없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근데 이길 수 있어, 이거. 일단 히카가 탱이거든?
근데 제가 좀 나 죽었지?
그러니까 그냥 물어버리면 돼. 물고 그냥 죽여버리면 돼. 그러니까 내가 때리면은 바로 앞에 봐주면 되거든.
어,
그걸 위한 내 캐릭터 닉네임이야.
그러네.
<laughs> 제발. <laughs> 막을 수 있어, 이거.
6초야?
가자, 나 5초. 나 근데 궁 없어.
미아 중앙이다.
그것만 알고 있어. 나 궁 없어.
어, 싸울 때가 아닌데.
그냥 뭐 한 대 때리면 차니까. 여기 가보자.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어허, 미아 왔어.
한 명 오면은 thank you고, 그 뭐냐. 가야지. 아이고, 걸렸다, 이거.
걸렸다.
빼야겠다. 빼야돼, 빼야돼. 아이고. 사클 뺐다. 사클 뺐다. 나이스. 게이드. 여기 조심하고. 뒤에 오는 탱커부터 따면 돼.
어, 극현됐네.
칼을 따면 이득이고.
어, 악몽 빠졌다. 앞에 본다.
아, 제발.
불러.
제발. 나 궁만 튀게 해줘. 내가 브루스 딸게. 저, 좀 하는데. 이거 그냥 브루스 주고 앞에 가세요, 그냥. 제가 딸게요, 혼자.
살짝 망해. 거꾸로 뺐다. 나 이거, 나 돌았다.
아이고, 나이스. 히카 몇 자 끝났다.
이거 칼을
제가 딸게요, 제가 딸게요. 아이고, 제발 가주세요, 앞에.
저기요, 저기요, 저 진짜 잘하고 있는데.
<laughs>
가는 중, 가는 중.
너무 아프셈, 너무 아프셈.
어,
나 이거 좀 먹고 올게.
브루스가?
저,
안 되지.
나랑은 똑같이 돌려주지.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와, 쟤도 진짜 딱 맞춰 왔네.
겹쳐서 때릴게요. 이거 다 같이 와서 때려야 되는데. 아, 칼을 따면 좋고, 안 되면 뭐. 수단 잡겠지.
우와.
사클이 여기서 나오면 좀, 나 죽으면 안 좋은데? 나이스. 오케이.
얼마나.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좋아요.
나는 한 번만
이번 판은 때릴 놈들이 많았어.
난 맞을 놈들이 많았다. 너무 아프.
좋은 상대였다.